예, 이게 참 유명한 빌립보서. 제가 주일날도 한때 빌립보서 강의할 때 생각해봤던 말씀인데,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로 구 절입니다. 네, 됐죠. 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아멘. 네. 여기 또 앞에 음, 요한계시록 사 장 십 절 십일 절이 있습니다. 마스크도 쓰셨지만 같이 한번 네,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요한계시록. 예. 뒤에서는 잘 보이시나요?
네.
예. 눈이 좋으셔서. 예. 이 책은 겸손이라는 제목의 책이고 저자는 앤드류 머레이라는 사람입니다. 아, 제가 이제 그 책에 머리말이 있긴 한데 머리말은 제가 뺐고, 자 이제 일과, 오늘 일과였죠. 예, 겸손, 피조물의 영광이라는 겁니다. 우리 예, 오늘따라 목소리는 좀 안 좋지만 예, 피조물의 영광, 겸손이 우리의 영광이라는 거죠. 지금은 이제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목적 중 하나는 인간으로 하여금 그분의 완전하심과 복되심에 참여하게 하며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와 권능의 영광을 보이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선하심과 영광을 인간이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 교통하심으로써 자신을 계시하기를 원하셨습니다. 보여주기를 원하셨다는 말씀이죠. 인간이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 하나님 무한히 다 주실 수도 있지만 피조물이니까 다 못 받아들이잖아요. 또 인간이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 우리가 교통하면서 자신을 보여주시기를 원하셨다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이런 교통하심은 인간이 그 자체로 소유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뭐 저절로 소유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즉 인간 스스로 채우거나 버릴 수 있는 어떤 삶이나 선을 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해되지 않는 거는 그냥, 그냥 넘어가셔도 됩니다. 예, 뒤에 읽다 보면 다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항상 살아계시고 임재하시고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그분 안에 만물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인간과 하나님은 끊임없이 절대적이고 보편적인 의존 관계로서만 존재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끊임없이 교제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냥 한 번 딱 받고 나면 더 이상 하나님을 찾을 필요 없이 끝까지 그런 게 아니고 또 절대적이고 보편적인 의존 관계로서 어떻게 보면 이제 절대적으로 하나님과 의존해야지만이 우리가 존재할 수 있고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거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분의 능력으로 참되게 세상을 창조하신 것과 같이 지금도 같은 능력으로 매 순간 참되게 세상을 유지해 나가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전능하신 능력으로 천지를 창조하셨고 지금도 그 능력으로 계속 세상을 간섭하시면서 계속 유지해 나가십니다. 그러니까 한번 창조하시고 내버려 놔두면 태엽을 한번 감아놓으면 시계가 저절로 돌아가는 것처럼 세상이 저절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매 순간마다 계속 만물이 유지되도록 역사하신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인간이 자신의 존재의 기원, 뿌리와 시작을 되돌아보면 자신의 모든 소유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것임을 인정하게 됩니다. 예, 내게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거죠. 따라서 그의 관심사와 최고의 덕목과 유일한 행복은 이제부터 영원까지 자신을 빈 그릇으로 드려 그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덕목과 유일한 행복은 어떻게 우리가 계속 행복을 누릴 수 있는가 하면 나 자신을 하나님께 빈 그릇으로 내드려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앞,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가 겸손히 나를 비우고 하나님께 나를 겸손히 내어드린 그 안에 하나님이 오셔서 거하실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비운 만큼 하나님이 그 속에 충만히 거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분의 능력과 선하심을 나타내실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능력 많으시고 선하시더라도 우리가 나로 차 있으면 하나님이 내 속에 오셔서 자신의 은혜를 나타내실 수가 없다는 거죠. 자, 다시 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은 단번에 부여된 것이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린 겁니다. 이는 매 순간 계속해서 역사하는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물의 본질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겸손은 피조물에 우선되는 의무이자 가장 고귀한 덕목이며 모든 덕목의 근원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이 순간순간 계속해서 능력을 주시는 것이라는 거죠. 한 번 그냥 우리가 받으면 끝 아니고, 하나님도 한 번 주시면 끝이 아니고 매 순간 부어주셔야 되는데, 그걸 매 순간 계속 받을 수 있는 비결이라 그럴까요? 우리가 계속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의무, 덕목은 바로 겸손이라는 겁니다. 조금 전에 나온 그 자신을 비워드리는 거. 예. 그 다음에 그러므로 교만을 일삼거나 겸손을 잃어버리는 것은 모든 죄와 악의 뿌리입니다. 타락한 천사들이 불순종함으로 천국의 빛으로부터 어둠으로 내쫓긴 것은 자기 만족감에 젖으면서부터였습니다. 예, 사탄이 천사였는데 교만해서 타락했다는 거죠. 우리의 첫 조상이 고귀한 상태에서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비참함으로 전락한 것은 뱀이 교만의 독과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욕망을 그들에게 불어넣었기 때문입니다. 하늘과 땅 어디에서든 교만과 자기 높임은 지옥으로 이르는 문이자 지옥의 현시이며 지옥으로부터의 저주입니다. 그러니까 교만은 그 근원이 지옥이라는 겁니다. 사탄으로부터라는 것이고, 그러므로 잃어버린 겸손을 회복하고 피조물로서 본래 창조된 의도대로 하나님과의 참된 관계를 회복하는 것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구속할 수 없습니다. 겸손을 회복해야 구원도 회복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겸손을 다시 가져오고, 누가 잃어버렸죠? 첫사람 아담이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겸손은 하늘에 있는 거예요. 하늘로부터 온 것인데 첫사람 아담이 잃어버렸기 때문에 마지막 아담 예수님이 겸손을 하늘로부터 이 땅에 다시 가지고 내려오셨다는 뜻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겸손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며 그로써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분은 하늘로부터 자신을 낮추시어 사람이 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에게서 보는 그 겸손을 주님은 하늘에서 소유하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온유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그러셨잖아요. 근데 원래 하늘로부터 예수님은 겸손을 원래부터 가지고 계셨던 분이에요. 예, 여기 소유하고 계셨습니다. 근데 겸손이 예수님을 이 땅으로 오게 하셨고, 예, 교, 교만하신 분 같으면 이 땅에 안 오시, 못 오셨겠죠. 네, 예수님은 그 겸손을 하늘에서 이 땅으로 가져오셨습니다. 여기 이 땅에서 예수님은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겸손은 그분의 죽으심에 가치를 부여했고, 그로 인해 예수님의 죽으심은 우리의 구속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전해주시는 구원은 그분이 하나님과 가지시는 관계와 구속사역의 근거와 토대가 되는 그분의 삶과 죽으심, 그분의 마음과 영혼, 그분의 겸손을 교통하는 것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문장이 길어서 좀 어렵죠. 근데 그냥 계속 읽어나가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완전한 겸손의 삶을 통해 피조물로서의 인간의 자리를 취하셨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를 떠나시고 비우셔서 피조물인 인간의 자리를 취하셨다는 거예요. 이 얼마나 놀라운 겸손이냐는 거죠. 그들의 운명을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운명을 뒤바꾸셨다는 거죠. 예. 예수님의 겸손은 우리의 구원이 되고 그분의 구원은 우리의 겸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성도의 삶은 죄로부터 구원받고 본래의 상태로 완전히 회복되었음을 보여주는 흔적을 지니고 있어야 합니다. 나는 죄로부터 구원받고 내가 원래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려고 하셨던 그 목적, 그 형상으로 회복됐다는 것을 나는 구원받았다라는 흔적, 그 증거가 뭐냐 하는 거죠. 그게 뭐라는 겁니까? 예, 겸손이라는 겁니다. 예, 겸손으로 우리가 구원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과의 모든 관계 속에서 겸손이라는 특징이 나타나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그렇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구원받은 백성의 특징은 겸손이라는 특징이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겸손 없이는 진정으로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거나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능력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예, 나를 비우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영, 겸손의 심령을 가질 때에 성령이 내 속에 충만히 임재하시고 계속해서 능력으로 역사하신다는 그런 뜻이죠. 예, 계속 보겠습니다. 겸손 없이는 지속적인 믿음, 사랑, 기쁨, 능력이 나타날 수 없습니다. 겸손은 은혜가 뿌리내리는 유일한 토양입니다. 모든 결함이나 실패의 원인은 겸손의 결핍에 있습니다. 겸손이 줄어들거나 겸손을 잃어버리면 이제 결함이 나타나고 실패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겸손은 다른 덕목과 더불어 나타나는 은혜의 덕성이 아니라 모든 덕의 뿌리가 됩니다. 여러 덕목 중에 하나가 아니라 겸손은 모든 덕의 뿌리가 된다는 거예요. 이는 겸손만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태도를 취하게 하고 주님이 하나님으로서 모든 일을 하시도록 그분께 자리를 내어드리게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게 하시도록 하는 게 뭐냐? 겸손이라는 거죠. 겸손해야 내 모든 것을 주님께 다 내어드리는 거죠. 하나님께 내 모든 것을 이제 위탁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이성적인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계명의 실제적 본질이나 절대적 필요에 대한 통찰력이 진실할수록 더욱 충실히 계명에 순종하게 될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요, 하나님 주신 계명을 내가 이해를 잘하면 할수록 이 계명은 무슨 뜻이고 이 계명은 왜 주셨는가, 이걸 잘 이해하면 이해할수록 그 계명을 더 잘 지킬 수 있게 된다는 말이죠. 근데 겸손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 밑에 줄친 거, 겸손에 대한 부르심이 교회에서 경시되는 이유는 겸손의 참된 본질과 중요성을 거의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왜 교회에서 이 겸손한 사람을 찾아보기 힘드냐, 겸손이라는 덕목을 찾아보기 힘드냐면요, 겸손이 뭔지, 겸손의 본질이 뭔지, 왜 겸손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제가 머릿말을 빼버렸는데 머릿말에 무슨 내용이 나오는가 하면 교회에서 잘 안 가르쳤다는 것이죠. 겸손이라는 것이 최고의 피조물인 우리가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이다라는 것을 첫 자리에 놓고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겸손이 뭐지? 어, 좋긴 좋은 건데 이게 최고고 모든 것의 뿌리고 하나님이 우리 속에서 능력으로 충만히 역사하시게 하는 것이 겸손인데, 이 너무너무나도 중요한 겸손이 정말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을 안 가르쳤고 우리 잘 몰라서 겸손하지 못했다, 그런 뜻입니다. 자, 계속 봅니다. 겸손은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져가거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어떤 것이 아닙니다. 겸손은 우리가 전적으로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 피조물이거든요. 근데 우주에 비하면 우리는요, 먼지 알갱이 하나보다도 전체 우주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우리는 진짜 하나님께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 게 겸손이라는 거예요. 그 깨달음은 하나님이 전부가 되심을 알고, 하나님이 전부고 그분이 전부가 되시도록 길을 내어드릴 때 얻게 됩니다. 예. 예. 그럴 때 이제 깨닫게 된다는 거죠. 겸손이 뭔지. 또 하나님의 영광도 보게 되고요. 인간은 이와 같이 하는 것이 참으로 고귀한 일임을 깨닫고 하나님의 생명과 영광이 역사하고 나타나는 형상과 그릇이 되는데 자신의 지성과 감정과 의지로 동의해야 합니다. 그때 겸손은 피조물로서 인간의 자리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그분의 자리를 내어드리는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거룩을 추구하고 고백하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겸손은 의의 주된 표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겸손의 표지가 나타나지 않는 이유는 교회의 가르침과 모범에 있어서 겸손이 최고의 자리에 놓인 적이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이런 결과가 나타나는 이유는 진리를 소홀히 했기 때문입니다. 죄는 겸손에 이르게 하는 요소로 강력한 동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요, 죄 짓고 나면 아, 나는 참 연약한 존재구나, 이걸 깨닫게 되죠. 그래서 죄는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동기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좋은 동기는 아니라는 거예요. 죄 짓고 나서 아, 나는 연약하구나, 이렇게 겸손을 깨닫는 거는 참 부정적인 방법이죠. 하지만 천사와 예수님과 하늘에 있는 가장 거룩한 성도들을 그토록 겸손하게 만든 보다 넓고 강력한 영향력을 가진 동기, 정말 긍정적인 동기가 있다는 거죠. 그것은 그 피조물의 관계성에서 나타내는 주된 표지이자 축복의 신비로서 하나님이 전부가 되시게 하는 겸손이자 자신을 비우는 자세입니다. 죄 짓고 나서 하, 내 참 약하구나, 주님 의지해야지 하면서 겸손해졌, 또 되지, 그렇게 될 수 있긴 있죠. 그건 좋은 방법이 아니죠. 어, 처음부터 진리를 깨닫고 하나님이 전부이시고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피조물이다. 이걸 깨달으면서 겸손해지고 그러므로 나를 비워드리면서 하나님이 나의 전부가 되시옵소서 라고 자신을 비우는 자세. 이게 이제 진짜 어, 좋은 동기라는 겁니다. 그게 동기가 돼서 겸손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마음의 온유함과 겸손이 주인이신 예수님의 특징이자 그분을 따르던 사도들의 독특한 특성임을 깨닫지 못한 채 주님을 오랫동안 알아왔다고 고백하는 그리스도인이 많이 있다고 확신합니다. 주님을 따르던 사도들이 얼마나 겸손했느냐 이거예요. 온유함과 겸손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정말 그렇게 따랐다는 거죠. 그런데 심지어 이런 겸손이 저절로 생겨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특별한 소원과 기도와 믿음과 행위의 대상이 된다는 거예요. 정말 겸손한 사람이 되고자 하는 간절한 소원이 있어야 되고 많은 기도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간절히 매달려서 날마다 날마다 사도와 같이 나는 죽고 내 교만을 날마다 죽이고 정말 이 믿음과 행위에서 겸손이 나타나게 해주시옵소서라고 끊임없이 부르짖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조차 부르짖어야 되고 소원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어 달려야 겸손이라는 것이 나에게 오고 내가 겸손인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겸손한 사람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연구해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 점에 대해 매우 특유한 내용을 반복해서 가르치셨죠. 예수님이 오순절날 성령 받기 전에 어땠죠? 맨날 네가 크냐 내가 크냐 가지고 싸웠죠. 예수님이 얼마나 자주 가르치셨습니까? 크고자 하는 자는 낮아질 것이고 모든 네가 너희들이 크고자 하면 뭇사람을 섬겨야 된다. 섬겨야 된다. 종이 되어야 된다. 얼마나 많이 가르쳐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도 어떻게 했죠? 예수님 십자가 지러 올라가는 길에도 제자들은 누가 크냐고 싸웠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얼마나 이 겸손을, 종의 도를 잘 깨닫지 못했느냐 하는 거예요. 예수님 턱 밑에서 배우던 삼 년 동안 배우던 삼 년 동안 배웠는데도 이 겸손을 잘 깨닫지 못했다는 거죠. 그 말은 겸손을 깨닫기가 얼마나 힘들고, 그 다음에 보시면 말씀 묵상을 시작하자마자 우리는 교만이 얼마나 자연스럽고 음흉하며 우리 시야에서 감춰져 있기에 매우 다루기 어렵고, 내 속에 겸손, 교만이 있는데도요 못 깨달아요. 잘. 내가 얼마나 교만한지, 교만이 내 속에 얼마나 숨어서 아주 음흉하고 아주 능수능란하게 나를 넘어뜨리고 어, 우리를 실패케 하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위험천만한 것인지, 교만이 얼마나 우리를 썩어뜨리고 쓰러뜨리고 넘어뜨리는 위험한 폭탄과도 같은 것인지, 우리가 폭탄을 안고 살아가는데도 이걸 잘 모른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단호함과 인내로서 의지하는 것만이 예, 겸손에 있어서 우리가 얼마나 부족하고 무력한가를 깨닫게 해준다는 것을 느껴야 합니다. 예. 우리 영혼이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사모하고 그분을 찬양하는 것으로 채워질 때까지 우리는 그분의 성품을 공부해야 됩니다. 예. 그리스도의 낮아지심, 얼마나 그리스도의 그 겸손이라는 것이 얼마나 낮아지신 것인가. 좀 낮아지신 거겠지 뭐. 그래, 예수님 겸손하셨어. 이 정도가 아니고 철저하게 예, 묵상하고 성경 말씀을 공부해서 그걸 야, 정말 놀라우신 분이다 하고 찬양으로 내 영혼이 채워질 때까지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교만을 벗어버리는 데 있어서 우리가 얼마나 무력한 존재인가. 여러분, 교만이, 나 교만 어느 정도 나 벗은 것 같아. 그리고 어, 교만 이거 뭐 좀 노력하면 되지 뭐 이 정도가 아니고 우리의 힘으로는 교만을 벗어버릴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깨닫고 낮아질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찾아서 주님, 나는 교만을 벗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이 교만을 깨뜨려 주시옵소서라고 주님의 능력을 의지해야 주님이 직접 오셔서 우리 안에 그분의 경이로운 생명력인 이 은혜, 이 은혜가 뭐죠? 교만을 없애주시는 이 은혜도 허락하실 것임을 믿어야만 합니다. 예. 노트가 이제 이게 이제 끝이에요. 노트가, 예, 노트는 이제 끝에 조금 붙어 있는 건데 그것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교만이 가장 높은 천사들을 마귀로 타락시킬 수 있으며 그렇게 영광스럽고 존귀했던 천사들도 마귀로 타락시킨 게 뭐였느냐? 교만이었다는 거죠. 베드로도 사탄아 물러가라. 교만. 그러면 겸손이 타락한 혈과 육을 천사들의 보좌로 들어올릴 수 있다는, 예. 겸손은 그 대신에 반대로 교만은 그렇게 높은 자리에서 낮은 자리로 떨어뜨리는 비참한 결과를 가져오는 것이지만 겸손은 낮은 자리에 있는 사람을 그 높은 보좌의 자리로, 영광의 자리로 끌어올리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영광의 영역을 알리기 위함입니다. 따라서 겸손은 타락한 천사들의 왕국으로부터 새로운 피조물을 세우려는 하나님의 위대한 목적입니다. 타락한 천사들의 왕국이라는 것은 사탄의 나라를 얘기합니다. 어둠의 나라로부터 우리를 건져내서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세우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목적이잖아요. 예, 그거를 이루게 하는 게 뭐냐면 겸손이라는 겁니다. 이를 위해 타락한 천사들의 불길과 교만, 사탄의 교만, 그리고 하나님의 어린 양의 겸손은 지금도 전쟁의 상태에 있습니다. 사탄은 우리를 교만하게 하려고 그러고 교만으로 우리를 깨뜨리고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겸손으로 이끌어서 날마다 충만과 영광과 승리 속에 있게 하시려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나팔은 영원의 깊이를 통해 전달되는 위대한 진리처럼 들리며 악은 교만으로 시작되고 겸손이 아니면 끝날 수 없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예. 교만 때문에 모든 전쟁이, 모든 분란과 요란함이 있는 것이고, 모든 전쟁, 모든 것들은 겸손, 아, 교만 때문에 그런 것이고, 겸손해지기만, 겸손해지기 전까지는 이 전쟁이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현실, 진실은 이러합니다. 교만은 당신 안에서 죽어야 합니다. 예. 교만은 우리 안에서 죽어야 돼요. 그래서 바울이, 바울이 날마다 죽는다고 했거든요. 어, 우리가 읽었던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로 구 절에 예수님이 뭐 하기까지 복종하시는 걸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뭐 하기까지죠? 죽기까지. 어떻게 보면 겸손은 죽는 겁니다. 예. 내가 죽는 게 겸손이에요. 죽는 자리까지 가는 게 겸손이에요. 못 죽었다. 예. 교만이란, 교만이 아직 남아있다는 거죠. 예. 철저히 겸손해졌다. 내가 완전히 죽는 거예요. 날마다 죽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하늘의 어떤 것도 당신 안에서 살아있을 수 없습니다. 겸손해지지 않으면 하늘의 어떤 것도 내 속에서 살아 역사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진리의 깃발 아래 거룩하신 예수님의 온유하고도 겸손하신 영이, 영에 내 자신을 내어 맡겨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이때 팔, 아, 다 읽겠습니다. 겸손은 그 씨가 뿌려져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늘에서 열매를 거둘 수가 없습니다. 교만을 부적절한 기질로만 보지 마십시오. 그리고 겸손을 적절한 덕성으로만 보려고 하지도 마십시오. 그냥 아, 뭐 겸손, 적절한 덕성. 그러면 뭐 좋은, 아, 저 사람 참 겸손한 덕을 가졌네. 뭐 참 좋겠네. 뭐 그 정도가 아니고, 교만은 죽이지 않으면 내가 절대로 승리하는 신앙생활 할 수가 없고, 겸손해지지 않으면 나는 결코 주님의 은혜와 능력 속에 계속 예, 주님과 동행할 수 없는 만큼 겸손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거예요. 물론 이과 삼과를 해나가면서 이제 점점 더 절실히 깨닫게 될 겁니다. 그래서 교만은 죽음이며 겸손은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교만이 지옥의 전부이고 겸손이 천국의 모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 심령이 겸, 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며 그랬는데 그게 이제 겸손이잖아요. 겸손의 마음에 천국이 예, 통째로 내려오는 것이고, 교만한 마음 속에는 주님의 은혜가 올 수가 없죠. 당신 안에 교만, 있는 교만만큼 당신 안에 타락한 천사들이 살아있는 것입니다. 사탄이 내 속에 살아있다는 거죠. 교만만, 내가 교만한 것만큼 사탄이 그만큼 내 속에서 활개를 칠 수 있다는 거예요.
반면 당신 안에 있는 참된 겸손만큼 당신 안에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이 계신 거예요. 예수님이 그만큼 내 나를 사로잡고 내 속에 충만히 충만히 예, 겸손한 만큼 계신다는 거죠. 당신을 휘젓는 교만이 영혼에 어떤 일을 하는지 보게 된다면 한쪽 손을 잃거나 한쪽 눈을 잃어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당신 안에 있는 독사를 찢어버리기 위해 필요한 모든 방법을 애타게 찾게 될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독사가 뭐죠? 교만입니다. 그래서 겸손이 얼마나 달콤하게 사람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겸손은 얼마나 우리를 그렇게 아름답고 달콤하게 우리를 변화시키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겸손한 사람을 보면 얼마나 참 아름답고 존경이 가고 닮고 싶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당신의 본성에 존재하는 독을 떨어내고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자리를 만드시는지를 보게 된다면 작은 겸손을 원할 바에는 차라리 세상의 발판이 되기를 바라게 될 것입니다. 이게 이제 마지막 문장인데, 아, 난 이 정도 겸손하면 됐지 뭐 하고 작은 겸손을 원할 바에는 차라리 세상의 발판이 되기를 바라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건 또 앤드류 머레이가 기도의 영이라는 책에서 뽑아온 겁니다. 아까 노트라고 한 거. 그럼 이제 다 마쳤는데요. 이제 처음 하는 거라서 이제 이렇게 했는데 조금 더 세련돼 가겠지만 오늘은 이제 이렇게 됐는데 이제 이렇게 기도를 이제 해야 되겠습니다. 다 했기 때문에 예. 하나님 앞에서 배운 내용 가지고 우리가 이제 정말 그렇습니다. 겸손이 이렇게 중요한 덕목이고 우리를 구원하는 유일한 길이고 어, 예수님이 겸손하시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겸손하셨기 때문에 이 땅에 나를 구원하러 오셨고 겸손이라는 것을 가지고 오셨고 죽기까지 겸손으로 복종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다라는 것과 교만이 얼마나 무서운 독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모르고 내 속에 교만이 얼마나 살아있는지도 우리는 잘 모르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 속에 있는 교만을 보게 하시고 내 속에 있는 교만을 몰아내주시고 예수님의 겸손함처럼 정말 겸손해지기를 원합니다. 이제 일과를 했는데 아마 십이 과까지 있는